자, 봐봐. 범박고 문제 하나만 풀어볼게. 풀어도 되지? 들어봐. 웃을 준비 됐어? 안 됐어? 됐어? 자, 만약에 이거 시험 문제 중간고사 나왔는데 틀리면 빠따 오천만 대야. 알지? 저기 한다. 자, 이 문제 모든 교과서에 다 있거든? 그리고 시험 문제 정말 잘 나와. 이거 만약에 진짜 시험 문제 중간고사 나왔는데 틀렸다. 빠따 오천만 대야. 쓰고 시작할게. 시작해도 돼? 간다. 자, 지금 x 십 제곱 빼기 일을 뭐로 나누래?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목 모르니까 뭐라고 쓸까? 뭐라고 써? 큐엑스라고 쓸까? 자, 이게 몇 차식이야? 이 차식이지? 그러면 나머지는 몇 차식이야? 대답을 해줘야지! 혼자 해! 이거 어떻게 돼? 일 차 이하지? 대답 좀 해줘. 어, 얘가 에이엑스 더하기 b. 얘가 나머지지. 이게 바로 알엑스라고. 결국 우리는 A값하고 B값만 구하면 되는 거지? 보고 있지? 보고 있지? 준영아! 내가 X에다 얼마 집어넣을 것 같아? 그치, 나 이름은 한병 일이야. 일 집어넣으면 돼. 그래서 X에다가 일을 한번 집어넣을게. 재규야 따라오지? 못 따라와? 좀 따라와봐, 이씨. 그러면 좌변은 일 빼기 일이니까 얼마 되겠어? 어, 좋아. 적고 있구나. 여기 일 대입하면 사망이지? 영 되겠지? 여기다 일 대입해봐. 그럼 어떻게 되겠어? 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. 여기까지는 괜찮아? 진짜? 그러면 B는 뭐가 되겠어? 뿅 넘기면. 그치, 마이너스이지. 아, 대답 좀 해줘. 나 혼자 하는지 알잖아, 지금. 다섯 명인데. 어? 이러다 조회수가 나오겠어? 안 나온다고, 새끼들아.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. 듣고 있지? B는 뭐라고? 마이너스 A. B는 뭐라고? 마이너스 A. 듣고 있는 거야? 듣고 있지? 마이너스 A. 여기까지 돼, 안 돼? 되지? 그지? 자, 그럼 나 좀 봐봐.
너네 이거 x 십 제곱 빼기 일 인수분해 할 수 있어 없어? 못해? 봐봐. 봐봐. 자, x제곱 빼기 일은 x 빼기 일, x 플러스 일이지. 돼, 안 돼? 돼? 그러면 x 세제곱 빼기 일은 x 빼기 일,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지. 돼, 안 돼? 그러면 x 네제곱 빼기 일은 x 빼기 일, x 세제곱, x제곱, x 플러스 일이지. 돼, 안 돼? 그럼 미루어 짐작해봐. 그러면 이 x 십 제곱 빼기 일은 x 빼기 일, 얘가 차수 하나 나눠졌지? 나눠졌잖아, 그치? 그럼 x 몇 제곱이야? 구 제곱, x 팔 제곱, x 칠 제곱, 땡, 땡, 땡! x 더하기 일인 거 이해돼, 안 돼? 돼? 되지? 그럼 얘가 x 빼기 일의 제곱 qx 되고, 이거 a로 인수분해 해봐. 그럼 얘가 x 빼기 일 이렇게 되겠지. 여기까지 따라와? 따라오냐고. 따라와? 그러면 여기도 x 빼기 일, 여기도 x 빼기 일, 여기도 x 빼기 일 보인단 말이야. 그럼 한 개만 약분하자. x 빼기 일. 괜찮아? 하나 지웠어. 그럼 얘 지우면은 하나밖에 안 남겠지. 다들 따라오고 있는 거지? 얘도 지울게. 내가 얼마 대입할까 하겠다. 내 이름 뭐야? 한병일이잖아. 얼마 대입할까? 일! 그치? 그럼 여기다 일 대입해봐. 일 대입하면 준영아, 좌변 얼마야? 생각하고 얘기해! 얼마? 목숨 걸고 십이야? 십 맞아? 민재 십 맞아? 구야 십이야? 채희야, 여기 일 대입하면 구야 십이야? 그치? 일부터 구까지 아홉 개 있고 하나 더 있으니까 얼마야? 십이지? 십이지? 그 왼쪽 십이야. 여기다 일 대입하면 사망이지? 그럼 뭐만 남어? A만 남겠지? 그럼 A값 얼마야? 십이지? 그럼 얘가 나머지야? 그럼 나머지 알엑스는?
여기다 십 집어넣어봐. 십 엑스 빼기 십 되겠지? 그럼 구하고자 하는 알 이 값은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되겠지? 그러면 알 이 준영 얼마야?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. 그치? 십이 답이야. 그럼 내가 한마디만 더 할게. 여기까지 되지? 자, 그럼 선생님이, 선생님이 이번에 열받아갖고 이놈을 이십으로 바꾸셨어. 바꿨어? 됐어, 여기까지? 진짜? 그럼 얘가 이십으로 바뀌겠지? 그러면 얘는 얼마로 바뀌어? 그치? 십구, 십팔, 십칠로 바뀔 거 아니야? 맞아? 그러면 여기다 일 대일 해봐. 얘 얼마로 바뀌어? 그치, 이십이지? 그럼 나머지는 에이엑스 빼기 A니까 얘가 이십 되고 이 새끼가 마이너스 십 되겠지? 맞니? 맞아? 진짜? 그러면 이제는 너희들이 풀지 말자고. 이거는. 이십 보여? 보이냐고? 보이냐고? 아, 씨발. 여기 이십 보여? 얘 부호 반대인 거 보여? 보여? 그 나머지가 이십이 그대로 와서 이십 엑스 부호 반대 빼기 이십이야. 엄마도 풀겠지? 엄마 못 풀어? 엄마! 엄마가 삼십으로 바꿨어. 엄마가 삼십으로 바꿨다고! 어머니께 삼십으로 바꿨다고. 준영아! 나머지 불러라. 삼십으로 바꿨다고! 그래, 삼십 엑스! 그래. 푸는데 몇 초? 삼 초. 삼 초도 아까워. 그지? 외웠어?